<clears throat> 법륜 스님님, 밥게 돼서 감사합니다.
네. 네.
에, 저는 저 전주 한옥마을에서 오십사 년을 살고 있는 에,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전에 공직생활에서 희망퇴직을 하고 그 이후로 마을 주변과 골목에 담배꽁초를 매일매일 줍고 있는데요.
네.
특히 한옥마을은 금연구역인데도 예, 숨어서 담배를 핀다거나 그래가지고 제가 주스면서도 이걸 좀 줄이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고민을 해봤는데 제 머리로서는 생각이 안 나서 <clears throat> 스님께서 좋은 아이디어를 좀 주시면은 이 지구가 모두 다 깨끗하고 환경이 좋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.
네. 네. 네.
그래서 질문을 드립니다.
네.
방법을 알려 주시죠.
네, 줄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줄이는 게 목적인 거는 금연구역을 <laughs> 해제하면 돼요. 금연구역을 해제해버리면 길거리에 몰래 안 버리고 정상적으로 피우고 정상적으로 쓰레기통에 버리도록 있도록 열어주면 그 문제는 없어집니다. 금연구역을 정해놓으니까 피우고는 쉽고 못 피우게 하니까 그 쓰레기 담배꽁초 버릴 데도 없으니까 길거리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는 선생님이 금연구역 정해놓고 몰래 피우는 놈들 거 좀 주는 게 나을지, 금연구역을 해제해서 줄 일이 없는 게 나을지 어느 쪽으로 선택하면 돼요.
네, 그런데요, 그 한옥마을이라고 해서 이제 대부분 한옥이기 때문에 화재에 취약해서 예, 전주시로부터 예, 한옥마을을 보호한다는 의미에서 금연구역을 했거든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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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그리고 이제 만일에 그 예, 담배를 피다가 예, 예, 걸리기나 하면은 이제 벌금이 오만 원인데 그래도 막 숨어서 피는 거로.
네. 네.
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주면서도 뭐 깨끗하려고 줍고 있는데 또 앞으로도 제가 지금 현재까지는 뭐 제가 예, 능력이 있는 한 계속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거 좀 깨끗한 그런 사회를 <laughs> 만드는 방법이 없을까. 그래서
뭐 아까도 얘기하지만은 금연, 그 금연구역을 정하지 말고, 어, 그 담배 피우는 흡연 장소를 군데군데 설치해가지고 그 안에서 피우도록 해주든지, 안 그러면 입장할 때 에, 몸을 수색해가.
네, 그렇게도 했어요. 네. 음.
그러니까 담배하고, 왜냐하면 우리가 아예 그거를 갖다가 못 가지고 들어오게, 이, 이 구역 안에는 금연 정도가 아니라 담배 소지를 못합니다. 이렇게 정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씨씨티비를 많이 설치해 가지고 벌금을 오만 원 갖고 안 되니까 한 오십만 원을 딱 해가지고 때리는 방법이 있고, 뭐 방법은 여러 가지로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금연이라고 써붙여 놓고 좀 씨씨티비 몇 개 달아놓으면 열 명 중에 한, 담배 피우는 사람 열 명 중에 한두 명만 그렇게 피울 거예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정도는 줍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래, 일거리도 있고 좋잖아요. 완전히 없애려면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요?
제가 이제 이십 년 전에 이제 금강산을 관광을 가서 보니까 거기는 이제 단속을 많이 하거든요.
네네. 네.
그러니까 뭐 꼼짝없이 그 담배를 버리면 그냥 즉각 거기서 관리 잡혀버려요. 그런 게 못 피는데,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북한같이 그냥 계속 그걸 감시하고 있는 것도 좀 이상하고, 그래서
네네. 네. 뭐 이상해요. 그렇게, 그게 좋으면 그렇게 하면 되지.
<laughs> 그게 좀 편하게 좀 자유롭게 하면서 스스로 어, 국민들이 좀 깨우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?
근데 지금 담배 피는 게 많이 줄었어요? 안 줄었어요?
많이 줄었어요.
많이 줄었어요. 그래, 거기에 만족을 하세요. 그, 그걸 갖다가 더 이렇게 없앨라 그러면 이제 벌금을 높이든지 씨씨티비를 많이 설치하든지 북한처럼 막 강제를 하든지 이래야 되니까 자꾸 사회가 경직되거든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이 열 명 중에 한두 명, 한두 명, 백 명 중에 두세 명 정도 피우는 거는 그, 그것만 생각하면 애가 규칙 안 지키는 인간이 밉지만은 그런 인간도 수용을 하면서 이렇게 뒤처리, 담배꽁초 줍는 뒤처리하는 세상이 오히려 좀 더 자유로운 세상이에요.
네.
이게 이제 원효하고 설총 사이에서 나오는 얘기인데요. 그 설총이 이제 아버지를 찾아서 어, 절에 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청소를 하라 그랬어요. 아, 이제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데, 그러니까 빗자루 갖고 잘한다고 깨끗하게 낙엽 한 점 없도록 청소를 했단 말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원효대사가 보더니 한 움큼을 낙엽을 지어가 여기저기 던져놓고 치우도록 했다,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그건 뭐 옛날 얘기니까 알 수가 없는데, 너무 이렇게 깔끔한 거 하면 너무 백 퍼센트 고집하면 북한같이 되기가 쉬워요.
네.
전부 애국해라 이러면 약간 미친놈도 한둘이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애국하는 게 빛이 나요.
네.
아시겠습니까? 다 애국하면 빛이 안 나요. 그러니까 그 버리는 인간이 있어야 지금 질문자처럼 담배꽁초 줍는 참 훌륭하신 선생님도 나올 수 있지. 다 깨끗해버리면 어떡해요?
네.
그러니까 질문자가 마음에 약간 여유를 주면 이 문제는 해결이 돼요.
네. 앞으로도 계속 죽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그 너무 오래는 안 줬어도 곧 해결이 될 거예요. 제가 볼 때는 이십 년 안에 끝이 날 것 같아요. <laughs> 이십 년 안에는 깨끗해질 거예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네, 이십 년 지나면 담배꽁초가 안 보일 거니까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파리나 런던 가면 깨끗할 것 같죠? 아, 거기는 막 공항만 나가면 담배를 피우고 지하철에도 피우고 이래서 이 피우고 던져서 제가 그 공항에 나가면서 놀란 게 담배꽁초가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니고 막 널려 있어요. 어. 근데 뭐 담배꽁초만 없는 것, 저도 안 피우니까 없는 거 좋은데, 아까도 여기 오다가 영산휴게소에서 그 옆에 소나무 밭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잠시 산책하려고 가려는데 거기가 흡연 장소예요. 남자가 뭐 너다섯 명이 앉아 피워 제끼는데, 그래서 거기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. 냄새가 나서. 그래서 이게 피울 자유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안 피울 자유도 있는데 그 숲을 그냥 그 사람들이 점령을 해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흡연 장소를 정해주는 게 좋겠다 싶어요. 못 피우게 하니까 막 전부 저희 빌딩에도 나와가지고 어때요? 빌딩 밖에 나와가 피우니까 출입할 때 힘들거든요. 그래서 안 피우면 좋지만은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못된 짓 하는 인간도 많은데 이런 것까지 다 정리하려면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막 그런 건 우리 좀 봐줍시다. 예.